영혼낫. 이거 목소리 되게 이상하네? top 아칼리구나. 아트록스 상대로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 절대 못 이기던데. 미포의 브라움이네요. 아, 뇌진탕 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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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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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 이긴 거지? <laughs> 나 어째서 살아있지? 나 어째서? <laughs> 왜 살아있지? 나 살아있는 게 기적인데? 와, 세상에. 야야야, 놀래라. 와, 이제 더블 킬 너무 나이스네요. 승전보 덕분에 산 것 같아. 134. 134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지금 피통에 비하면 134가 굉장히 많은 양이긴 해요. 네? 그냥 바로 들어가 그냥. 바로 들어가 그냥. 그냥 막 들어가 그냥. 아, 눈 왔다, 눈 왔다 야. 아이고! 촉! 와! 퉁퉁퉁. 아, 이럴수가. 누누 전멸까지. 까비. 뭐해? 싸운다 얘. <laughs> 싸우고 있다. 지금 싸우고 있다. 키키 채팅 치고 있었어 얘. 야, 이거 다 나 이제 이거. 아, 좆됐다 야. 이거 그냥 무조건 맞아야 돼. 못 피해. 절대 못 피해요. 아, 어째서! 어째서 내가 살아있는 거지? 도대체 어째서? 나 왜 자꾸 살아있는 거지? 와, 주마등 한 3번 스쳤는데요? 뭐지?
일어나 병들아.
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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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들어간다 이 말이야. 그냥 나는 맞으면 1타, 2타, 3타! <laughs> 아, 장전하고 날아가야죠. <laughs> 뭐야. <laughs> 이제도 놀랐다 야. 여기까지 밀고 집에 갈까 이제? 장신구도 바꿔주고. 간다 막 이지랄. <laughs> 아, 브라움 미드 갔어. <laughs> 뭐야 이 막무가내 타워 미는 거는 뭐야 이거? 뭐야 완전 막무가내야 얘네 셋이서. 애니비아 벌 있다 근데 아직. 나이스. 아, 죽었다. 안돼, 제약골 줬다. 제약골. 야, 제약골 900원이었어? 씨발 들어가지 말걸. <laughs> 제약골 900원 갖다 맞췄어. 아, 개바보지 됐다 이거는.
팅팅탱탱팅. 원래 궁극기가 저는 몰랐는데 궁 키고 싸워야지 궁이 오래 지속된대요 원래는. 근데 그게 없어졌대요. 그냥 길어진대요 이제. Nice. Bottom 압승했네요. 우리 타워 <laughs> 상대방 갱 진짜 많이 하는데 우리 타워 완전 새삥이야. 아이고 아칼리 043. 야, 덤불조끼 아칼리 뭐야. <laughs> 아칼리 저 핑이? 어우 야, 왜 이렇게 피가 많다냐 쟤. 점막 나중에라도 걸었다 야. 헛! 어째서 살아있는 거지 도대체 내가 도대체 왜? 아, 나 진짜 돌겠네 정말. 오늘 주마등 존나 많이 스치네 진짜. 나 죽겠네 나 오늘. 아, 나 심장 건강 안 좋아 진짜로. 나 왜 자꾸 사는 거야. <laughs> 아트로스만 아트로스로 어떻게 잡아봐 저것 좀. 저것 좀 한 번만 잡아봐. 한 번만. 한 번만. 어? 아트로스 좀 무리하는, 아, 무리가 아닌가? 아니 씨발 뭔 일이야 이게. 아유 정말. 아 이게 뭔 일이야. 무슨 게임 저렇게 하는데. 이게 무슨 같은 라이너야 씨발. 와 대단하다 야. 어쩐지 주마등 잘 스치더라. 어쩐지 운 좋게 살아간더라 했어. 아우 참 진짜. 미드 정글 존재감 <laughs> 각각 제약골 1,000원씩 먹은 애들의 존재감이 너무 오졌다. 이게 그 키잡인가 뭔가 그건가요? 키워서 잡아먹는 거? Nice. 어, airborne 안 걸렸어. 아 까비. 근데 이거 라인 태워서 게이득이에요. 원딜 못 먹어서. 때려. 아 까비. 로밍도 더 좋아 보여. 로밍 같은 거 갈 때도 달려들어서 airborne 먹이기 좋으니까. 지금 갱각 너무 좋거든? 아 진짜 <laughs> 그지 같은 재미네. 나이스. 게이득 받고요 또. 어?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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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까비.
멍청한 년. 미니언이 때리는데 저 일부러 맞아준 거 방금 전에 쓰레쉬 저 때리는 거 보고 일부러 맞아줬어요. 이 미니언 겁나 많은데 쓰레쉬가 저 평타 때리면 미니언 다 때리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안 때리고 있다가 미니언 때리다가 피 좀 까였을 때 바로 들어갔죠. 아, 저거 못 잡냐? 아, 야, 이거 에반데? 아, 너무 아쉽다. 야, 너무한데? 안녕. 자고 자식아. 집 가면 정수 나오겠다. 나왔다. 정수 확실히 싸다. 정수, 신발, 칼 하나 더. 수호자나 좀 빼면 좋겠다. 아, 저건 아니야. 저 들어간 건 좀 아니야. 나이스. 아, 개이득이죠? <laughs> 쓰레쉬까지 죽이고 미니언 다 태우고 공속 신발 간 다음에 이제 로밍 가도 돼. 바로 미드 가야겠다. 어, 잡나? 바루스 혼자 잘 살아갖고 텔포로 지금 모았다. 오, <laughs> 스타 아니었으면 죽었어. 스타라서 살았다. 스타라서 살았어. 난 지금 기분이 좋아. 좋네 이거. 이거 진짜 괜찮네. 여진 빠졌으면 좋겠는데. 아, 여진이 안 빠지네. 이가 빠졌어. 이거 바루스가 먼저 때렸으면 좋았는데. 근데 뽁뽁이가 와서 또 컷. 이러면 뭐 스타는 끝났죠 이제 사실상. 싸운다. 잠깐만. 가줘야 되나? 아, 따고 죽는다는 마인드. 잘 가고. 어, 바루스 너무 혼자 있다. 근데 산 거 같다. 피키. 아, 개사기챔 저거.
팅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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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좋아 이거. <laughs> 야, 궁 존나 좋아 이거. <laughs> 성수 존나 길다. 아, 재밌는데? 어? 뭐 서렌이야? 아씨. 재밌다 이거.
원딜은 빠져있으라고.
이게 지금 상대방이 조합이 존나 나한테 완전 카운터였는데 또 불구하고 이 정도 했어요. 이게 만약에 상대방이 이동기 없는 원딜이었으면은 진짜 개 쳐맞을걸? 11kill 9death 이거 씨. <laughs> 이거 내일 또 해야겠다. 재밌다.